내란 김건희, 순직해병 등 삼 대 특검의 수사 기간을 삼십 일 추가 연장하고 수사 인력을 대폭 늘리는 내용의 특검법 개정안 공포안이 이십삼 일 국무회의를 통과했다. 정부는 이날 오전 열 시 김민석 국무총리 주재로 열린 국무회의에서 새 특검법 개정안 공포안을 심의 의결했다. 개정안은 특검 재량으로 수사 기간을 삼십 일씩 두 차례 연장할 수 있도록 했다. 기존처럼 대통령 재가를 받아 추가 연장할 수 있다. 이번 개정안에는 특검보와 파견 검사 수사관, 공무원 정원 확대, 재판 중계 의무화 조항도 포함됐다. 김건희 특검에는 특검보 두 명, 파견 검사 삼십 명, 파견 공무원 육십 명이 증원된다. 순직 해병 특검은 파견 검사 열 명, 파견 공무원 이십 명, 특별수사관 열 명이 늘어난다. 내란 특검은 파견 검사 열 명, 파견 공무원 사십 명이 추가된다. 재판 중계 조항도 강화됐다. 두 사건의 재판을 맡은 재판장은 특검 또는 피고인 신청이 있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재판 중계를 허가해야 한다. 내란 사건은 일 심 재판에서 국가안보를 해칠 우려가 없으면 반드시 중계하도록 했다. 특검이 기소한 사건뿐 아니라 검찰 군검사가 기소한 사건도 특검이 공소 유지할 수 있도록 했다. 아울러 세 특검 모두 정해진 기간 안에 수사를 마무리하지 못하면 사건은 관할 검찰이 아닌 국가수사본부로 넘겨야 한다. 개정안 공포안은 이재명 대통령 재가 후 관보에 게재되면 즉시 시행된다. 다만 내란 사건의 재판 중계 의무 조항은 공포 한 달 뒤부터 적용된다.